안녕하세요. 최강서준 티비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못 보던 영상을 보실 거예요. 제가 바닷가재를 키워요. 근데 오늘은 바닷가재가 지금 바닥에 나와 있어요. 지금 봐볼까요? 아까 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왔네요, 지금. 그러니까 지금 엄청 멀리 온 거죠, 얘는 고생을.
아니야.
하지만 얘는 이제 물속으로 들어가야 할 것 같아요.
어. 어떡해, 엄마 가지 꼈어요.
너가, 너가 올려줘, 매트를.
왜 이걸 이렇게 하라고? 어?
어, 올려줘, 매트.
아, 이걸 아예 올려주라고?
자, 이제 물속으로 들어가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잡아줄게.
이렇게?
자, 이제 제가 잡겠습니다. 기다리세요. 집게 갖고 올게요.
우.
여기다 주나.
자, 이제
잘 잡아.
잡겠습니다. 아, 근데 이거 좀 긴장되는데요?
비켜봐, 이준아.
아, 나, 나 찔리면 안 돼.
이거 우선 집게를 잡게요. 이렇게
아, 이거 집게 떨어져, 그러면. 집게 떨어진다 그러면.
괜찮아. 네. 우.
어!
어우, 어우, 잠깐만. 네, 지금 아주 현실적인.
나오라고.
오!
수염친다.
홈런! 네, 지금 이제 물속가재로 됐습니다.
어,
다시. 이제 밥을 한번 줘보겠습니다. 밥은 잘 먹을까요, 과연?
아니.
오, 지금 탈출, 탈출, 탈출.
저렇게 나왔어. 저렇게 나왔다.
이쪽을 닫아야겠다.
나도 여기로 탈출한 거 생각했어요, 저가.
아!
깊게.
에?
어, 밥을 먹었어. 밥이 떨어졌어. 아, 올려달라는 거네, 가재를 지금. 그쵸. 집게를 잡아서 올려달라는 거예요.
더 짧게 잡아주나.
밥 저 거기 있어, 거기 있어. 어, 이거 그러니까 밥 잡기가 좀 힘들어. 에? 돌이 잡.
응? <laughs>
계속 돌이 잡혀요. 무슨 인형 뽑기예요.
앞다리
일단 그냥 냅둘게요. 그러니까 얘는 지금, 그러니까 제가 가재를, 그러니까 이제 가재는 제가 보니까요, 가재는 허물 벗어요.
깨깨는.
지금 한 <coughs> 세네 번째 벗은 거, 거서 이렇게 된 거거든요. 네, 가재는 지금 어떻게 나왔는지 저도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아까 저기서 제가 책을 볼 때도 조금 소리가 나가지고 저기 진짜 깜짝 놀랐어요. 딱 내려가려고 할 때 가재가 발밑에 있어가지고 놀랐어요. 자, 그리고 여기 이 가재는 이제 험,
돌아.
이 가재는 이제 허물을, 허물 벗으니까 허물은 좀 치워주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허물은 잘 안 먹, 먹, 안 먹어요. 그러니까 허물은 바로바로 치워주시고 집 청소 한번 해주세요. 집 청소 한 번씩. 저희는 아직 집 청소를 한 달 안 돼서 이렇게 집 청소하면 돼요.
아, 나도 애기 할래.
근데 집 청소가 좀 힘들었어요.
나도 애기 하고 싶어.
그럼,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하세요.